사상 초유의 물폭탄에 큰 피해를 입은 동두천시를 위해 미군들도 힘을 보탰습니다. 거리마다 쌓여진 쓰레기들을 퍼나르며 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진흙물이 남아 있는 보산동 상가에서 트럭과 여러 장비들을 이용해 연방 물과 진흙을 퍼내고 거리 청소에 힘을 쏟았습니다. 상가 종사원들과 미군 그리고 지원 나온 의경들은 너나 할것 없이 거리 청소에 힘을 보탰고 속도가 붙어 빠르게 정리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며칠간 시름과 우려 속에 나날을 보내던 시민들도 조금씩 안정을 되찾아가며 서로를 격려해 가며 복구 작업을 했습니다. 미 이사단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수해 복구를 위해 250여 명의 미군들과 장비 10여 대를 지원하고 있으며 훈련에 지장이 없는 한 주말에도 병력과 장비를 계속 지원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